고대에는 신적인 존재와 연결되고자 했습니다. 왕을 신적인 존재 또는 신의 아들이라 해서 신의 음성을 가까이 듣고자 했죠. 또 신의 대리자와 신탁을 통해서 신의 뜻을 알고자 힘썼습니다. 중세에는 교회의 말이 곧 신의 음성으로 통했는데요. 중세시대는 교회의 말이 곧 신의 음성이라고 이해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그런 세상이 무너지고 이성이 등장합니다. 신에 종속된 시대가 가고 마침내 이성에 종속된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을 의심하지 않는 그런 범위에서 합리적으로 이해하려던 시도가 점점 이성과 경험의 비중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시대는 신을 합리적으로 이해한다 이런 쪽보다는 이성과 경험으로 신을 바라보는 것이 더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있으신 것 같습니까? 우리는 어느 단계에 머물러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시는 중이십니까? 아니면 이성과 경험으로 신의 뜻을 이해하고자 하시는 편이십니까? 오늘 우리는 좀 진지한 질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이성과 경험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자 하는 방향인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칼을 피해 죽을 힘을 다해 도피해야 했습니다. 사울의 칼이 너무나 가까이 다가왔기 때문에 정말 죽을 힘을 다해 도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한 무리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을 전해왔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탈취하더이다. 한 무리의 사람이 다윗에게 왔던 거죠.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탈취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이었고 사울이 그들을 구원해야 마땅했습니다. 왕에게 갔어야죠. 나라를 지키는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에게 갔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대체 왕은 뭐하고 다윗에게 왔을까? 유다 땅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유다 지파였기에 다윗에게 말하면 다윗이 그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기대했기 때문이었을까요? 다윗에게는 어떠한 책임도 권리도 없지 않습니까? 또한 누구를 구원할 상황이 아니었던 거지요. 이 모습은 사울의 통치가 얼마나 허점투성이었는지 그리고 구멍이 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다윗이 여호와께 묻게 되는데요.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이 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응답이 이 절 뒷부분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여호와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적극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우리가 숨어 있어도 모자랄 판에 어떻게 블레셋을 친다는 것입니까? 반대했던 겁니다. 마치 자살행위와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숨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블레셋을 친다는 것은 자신의 위치를 노출한다는 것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다윗은 여호와께 재차 묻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또다시 묻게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나님의 연이은 응답을 받게 되므로 다윗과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은 그일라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 그일라를 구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말씀대로 가서 블레셋과 싸웠고 크게 이겨서 그일라를 구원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대로 그일라의 구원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들으면서 무엇이 제일 부러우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또 듣고 있으면서 무엇이 제일 부러우셨습니까? 사람들이 사울에게 가지 않고 다윗에게 온 것, 사울보다 다윗을 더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왕인 사울보다 도망자인 다윗을 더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죠. 벌써부터 다윗의 인기가 왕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부럽죠. 아니면 다윗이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한 것은 어떻습니까? 블레셋 나라를 치고 그일라라는 도시를 구원한 것. 백성을 보호하는 역할은 사사의 역할이었고 지도자의 역할이었고 왕의 역할이었습니다. 다윗이 그런 존재로 여김을 받고 있는 겁니다. 사사로, 지도자로, 왕으로 사람들에게 여김을 받고 있는 점 부럽죠. 또 하나, 어려움 중에 있는데, 다윗은 지금 도피 중에 있지 않습니까? 어려움 중에 있는데 위기에 처한 동족을 외면치 않고 용감히 행동한 점은 어떻습니까? 자신도 어려운데 어려움이 처한 동족을 외면치 않았던 겁니다. 용감히 행동했죠. 그의 사람됨과 인품이 탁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부럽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전쟁이나 무용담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바르게 읽어야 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전쟁 얘기가 아니고 다윗의 그런 특별한 무용담을 전달해 주고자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점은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응답을 받는 장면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을 수 있었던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그 말씀이 육 절에 나옵니다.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사울왕이 제사장들의 성읍이었던 놉을 학살할 때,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 이, 이 사건 얘기를 함께 다루었지 않습니까? 제사장들의 성읍이었던 놉을 학살할 때 아비아달이 살아서, 유일한 생존자입니다. 아비아달이 살아서 다윗에게 내려왔는데 에봇을 가지고 다윗에게 왔습니다. 아비아달이 다윗에게 온 점, 성경은 한 줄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지만 이것은 다윗의 일생에서 얼마나 중대하고 결정적인 사건인지 모릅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기름 부음으로 다윗의 인생 기름 부음 전과 기름 부음 이후로도 나눌 수 있지만, 사실은 오늘 아비아달이 다윗에게 옴으로 인해 다윗의 인생 전과 후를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결정적이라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사울에게는 제사장과 에봇이 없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버렸고 또한 놉 사람들을 학살하면서 제사장과 에봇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죠. 사울은 제사장과 에봇이 없었다는 겁니다. 놉을 학살할 때 제사장과 에봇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사울은 묻고 싶어도 더 이상 물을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반면 다윗은 제사장과 에봇이 있었습니다. 이 차이입니다. 에봇은 제사장이 하나님께 묻는 성물이었는데요. 주로 성막에서 사용하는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묻는 성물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과 응답을 도, 듣는 도구였습니다. 다윗에게 제사장과 에봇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는 공적으로 하나님께 묻는 것이 가능해지게 된 것입니다. 이후로 다윗은 하나님의 뜻과 결정을 모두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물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결정이 무엇인지를 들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응답하셨을까요? 다윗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다윗에게. 신의 인도를 누가 받았을까요? 다윗이. 게임 오버죠. 이후는 드러나 마나입니다. 이미 결론이 나버린 거죠. 이전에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정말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있었는가?
그는 하나님의 뜻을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받았습니다. 자신이 들은 게 아니었죠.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주었고 기름 부었지 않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골리앗과 싸우기는 했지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전쟁에 나가서 지혜롭게 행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처음 사울의 칼을 피해서 떠날 때 오히려 요나단이 위로해 주었지 않습니까? 그가 불안해하니까, 그가 답답해하니까 오히려 요나단이 위로해 줍니다. 하나님이 너를 보호해 주실 거다. 그때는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불안에 떨었고 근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인물이 다윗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제사장과 에봇이 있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게 되었던 거죠. 이제는 언제 어디서든 무엇을 할 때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다윗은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보다 더 부러운 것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께 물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그일라로 내가 내려가리이까? 사울이 과연 내게로 내려오겠나이까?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나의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이십삼 장에 네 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응답은 화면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보시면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사 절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십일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아비아달이라는 신의 대리인과 에봇을 통해서 신탁이 완성되고 있는 장면을 오늘 사무엘상 이십삼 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구원해준 그일라 사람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사울에게 넘기려 했을 때 다윗은 낙심하거나 분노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은혜를 하루아침에 원수로 갚을 수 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용서가 안 되죠. 그들의 생명과 재산과 그 모든 자녀들을 다윗이 구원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일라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다윗을 팔아버립니다. 그런데 인간적으로 보면 분노하고 정말 치를 떨 만한 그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가서 구원했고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거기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주도적인 삶. 가라시면 가고 떠나라 하시면 떠나고 그가 분낼 것이 없습니다. 따질 것도 없습니다. 서운해 할 것도 없었던 거죠. 하나님 주도적인 삶이 되고 있습니다. 가라 하셔서 갔기 때문이고 떠나라 하셨기 때문에 떠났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참 부러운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그가 지혜롭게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도피 여정을 보면 그는 광야를, 수풀을, 황무지를, 바위산을, 산골을, 동굴을 전전했습니다. 심지어 적국에까지 떠밀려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었던 겁니다. 험난하고 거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십 년 가까이를 그는 도망자 신세를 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금했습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지 말라. 솔직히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렸기 때문에 방어는, 최소한의 방어는 해야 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충돌을 피하고 그저 도망만 다니니 최소한의 방어조차 하지 않고 충돌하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서둘러 도망만 다니니 그의 도피 여정은 답답하기 이를 데 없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사울은 군사를 총동원해서 매일 다윗을 쫓아다닙니다. 한 번은 다윗을 쫓다가 블레셋 적군이 쳐들어왔다는 그런 전가를, 전령을 받고 급히 돌이켜 블레셋과 싸우러 가기도 한 거죠. 나라에 전쟁이 벌어지고 진 겁니다. 다윗을 쫓는 일에 매진하다 보니. 그래서 급히 군사를 돌이켜 블레셋과 싸우러 가던, 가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블레셋을 쫓다가 도로 돌아와서 다윗을 다시 잡고자 한 일이 있었던 겁니다. 왕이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의 목표는 오직 다윗을 잡는 데 있었습니다. 다윗을 잡는 일에 나라의 운명을 걸었고 자신의 인생 전부를 걸었던 인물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셨고 보호하셨습니다. 매일 찾았지만 매일 숨기셨습니다. 매일 찾았지만 매일 숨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 편에 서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안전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마음의 소리나 마음의 확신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마음의 소리, 마음의 확신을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착각할 때가 많지만 사실은 너무 다르죠. 지식과 지적인 깨우침과 경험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지식과 바꿀 수 있겠습니까? 지적인 깨우침, 아, 이 지적인 깨우침과 하나님의 음성을 바꿀 수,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음성을 들으면 사람이 살게 됩니다. 음성이 들려오면 길을 찾게 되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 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매일 숨겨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때 하나님도 우리 편에 서주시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 일이 없어서 내 영혼이 안정합니다, 안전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울의 칼이 자신의 목 앞에 놓여 있어도 내 영혼은 하나님으로 인해 안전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잘못과 실수로 인해 놉에 있었던 제사장 팔십오 명과 그의 모든 가족들이 몰살당했지만 제사장 아비아달이 살아남아 다윗에게 도피하였습니다. 유일한 생존자였죠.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모두 인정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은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너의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잘못을 했지만 책임을 지고 아비아달을 품고 보호하였습니다. 내 탓이로다. 내가 잘못했기 때문이다. 그 아비아달을 품고 보호하였습니다. 변명하지 않고 핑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다윗에게 날개를 달아주신 것입니다. 사람은 원치 않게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합니다. 악의는 없었지만 그럼에도 누군가에게 큰 피해를 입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의 실수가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도 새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단 책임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그 아픔을 통해, 그 상처를 통해, 그 눈물을 통해 강점으로, 유익으로, 탁월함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현대인의 실수는 하나님을 제한된 이성과 경험으로 이해하고자 한다는 데 있습니다. 현대인의 실수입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이성과 경험으로 이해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해된다고 해서 믿음이 되는 것이 아닌데 말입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하지만 막상 이해가 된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 되지 않는데 우리는 이해하려고 부단히 노력합니다. 점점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지 못하게 되죠. 하나님의 음성을 점점 듣지 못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으십니까? 어떻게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까? 제사장, 에봇이 필요할까요? 우리 앞에 있는 예배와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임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앞에 있는 예배와 우리 앞에 있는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입니다. 우리도 공적으로 하나님께 묻는 것이 가능한 사람들입니다. 소중히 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없으면 죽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끝일 수 있는데 소중히 여기고 사모해야 되지 않을까요? 더 이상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과 싸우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과도 싸우지 않게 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감정의 소모를 더 이상 감정의 소모로 인해 고통스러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 수 있다면 다윗처럼 하나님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시면 가고 하나님이 떠나라 하시면 떠났기 때문에 사람과 다툴 것도 분낼 것도 무엇에 서운할 것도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배와 말씀을 가까이에서 하나님께 물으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와 말씀을 사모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선으로 바꿔주셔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매일 숨기시고 도우십니다. 우리에게도 날개를 달아주십니다.
비록 많이 무너지고 많이 실수하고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사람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날개를 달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편입니다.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